찾으셨나요?
예, 갑니다.
일하러 갑니다요. 말씀하세요. 찾으셨나요?
갑니다요.
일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찾으셨나요? 그렇게 합주. 예. 말씀하세요.
예.
말씀하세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찾으셨나요?
예, 갑니다.
그렇게 합주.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말씀하세요. 그렇게 합주. 찾으셨나요? 말씀하세요.
예.
찾으셨나요?
예. 예. 어서 빨리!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여기 있습니다.
삼 번 부대.
찾으셨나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갑니다요.
말씀하세요. 그렇게 합주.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예.
일하러 갑니다요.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어서 빨리! 어서 빨리!
일 번 부대, 삼 번 부대, 이 번 부대, 삼 번 부대, 이 번 부대,
말씀하세요. 그렇게 합주.
모두 조심하라! 어서 빨리! 어서 빨리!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삼 번 부대, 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어서 빨리! 예.
그렇게 찾으셨나요? 그렇게 합주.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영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서 빨리!
이 번 부대, 삼 번 부대, 이 번 부대,
모두 조심하라! 대기 중! 어서 빨리!
찾으셨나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 번 부대, 이 번 부대,
모두 조심하라! 모두 조심하라! 어서 빨리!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찾으셨나요?
갑니다요!
찾으셨나요?
모두 조심하라.
찾으셨나요? 그렇게 합주.
어서 빨리.
이 번 부대, 이 번 부대,
모두 조심하라.
삼 번 부대,
조심하라.
예. 예. 찾으셨나요?
갑니다요.
말씀하세요.
갑니다요.
이 번 부대,
조심하라.
살려주세요. 예.
갑니다요.
예.
예, 갑니다.
찾으셨나요?
예, 갑니다. 네. 공격!
찾으셨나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찾으셨나요?
갑니다. 여기 있습니다. 적을 무찔러라. 여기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예. 그렇게 찾으셨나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예. 일하러 갑니다요.
네, 장군. 앞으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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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르겠습니다. 앞으로 가자.
찾으셨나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조심하라. 어서 빨리. 어서 빨리. 어서 빨리.
네, 따르겠습니다. 앞으로 가자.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예. 일하러 갑니다.
명을 내려주십시오.
네, 따르겠습니다. 따르겠습니다.
어서 빨리.
네, 장군.
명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세요. 찾으셨나요? 열심히 찾으셨나요?
명을 내려주십시오.
네, 장군.
외놈이 어디 있습니까? 기다려라. 달려라. 달려. 알겠습니다. 달려라. 달려. 알겠습니다. 달려라. 달려. 외놈들 기다려라. 알겠습니다. 외놈들 기다려라. 빨리. 모두 조심하라.
찾으셨나요? 그렇게 합주.
네, 장군. 이 번 부대,
속히 명을 내려주십시오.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외놈이 어디 있습니까? 예. 갑니다요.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삼 번 부대, 칠 번 부대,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찾으셨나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일 번 부대, 삼 번 부대, 삼 번 부대, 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삼 번 부대.
속히 명을 내려주십시오. 속히 명을 내려주십시오. 달려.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찾으셨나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예. 갑니다요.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이 번 부대. 네, 장군. 일 번 부대.
네. 말씀하세요. 그렇게 합주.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찾으셨나요? 그렇게 합주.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찾으셨나요? 그렇게 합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찾으셨나요? 일하러 갑니다요.
네. 네, 장군.
찾으셨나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그렇게 합. 찾으셨나요? 일하러 갑니다요.
네, 장군.
여기 있습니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 가자. 칠 번 부대.
어디로 갈까요?
일 번 부대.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찾으셨나요? 일하러 갑니다요. 일하러 갑니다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찾으셨나요? 그렇게 합주. 말씀하세요. 그렇게 합주.
일 번 부대. 네, 장군.
어서 빨리! 여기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예. 찾으셨나요?
대기 중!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이순신 대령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네, 장군. 앞으로 가자.
외놈이 어디 있습니까? 모두 조심하라!
네, 장군.
오늘을 기다렸습니다.
네, 장군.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속히 명을 내려주십시오. 어서 빨리!
네, 장군. 이 번 부대, 삼 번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어디로 갈까요? 이순신입니다. 이동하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찾으셨나요?
갑니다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찾으셨나요?
네, 장군. 이 번 부대, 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일 번 부대,
이순신입니다.
따르겠습니다. 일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이 번 일 번 부대.
이동하라!
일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일하러 갑니다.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